씨발, 둘 데가 됐다. 놓지. 자, 반갑습니다. 하오르모터스 비주얼 담당 남현입니다. 자, 오늘은 겨울에 제가 한 2년 넘게 방치된 차를 받았죠. 근데 이제 봄이야. 일할 시간도 없고 미션 수리하는데 금액이 너무 많이 들다 보니까 대표가 잘 승인을 안 내려줬어요. 뭐 다 고치라 해놓고 뭐 또 사람이 화장실 들어갈 때하고 나올 때하고 다르다면서 사람들이. 근데 오늘 드디어 미션이 왔어. 자, 미션이 와서 미션을 작업을 할 거예요. 그리고 최초에 제가 이걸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자, 사람이 탈 수 있게끔은 만들어야 되지 않겠냐. 그래서 지금 앞전에 제가 틈틈이 대표 몰래 마치고 저녁에 조금씩 조금씩 뭘 바꿔놨어. 지금까지 바꾼 것, 자, 디스크. 자, 겨울이라 일단 뭐 운행이 안 됐으니까 디스크도 바꿔놨고 라이닝도 바꿔놨어요. 그리고 이제 쇼바 바꿔놨고 뒤쪽에 디스크랑 라이닝, 이제 브레이크 패드죠. 다 교환이 된 상태예요. 자, 오늘은 미션을 교환을 할 겁니다. 그래야 정상적인 운행이 돼. 그래, 나 이제 좀 출퇴근할 때 좀 타고 다니려고. 저녁에 요새 온도차가 심하니까 좀 편안하게 하고 싶어요. 그리고 혹시나 해서 내가 또 이거 가스 넣어봤거든. 지금 현재 시세로 만땅 넣으니까 한 3만 원인가 <laughs> 만땅 되더라고. 와, 확실히 가성비 좋은 차요. 가성비 좋은 차고, 오늘은 자, 재생 미션입니다. 자, 재생 미션을 쓰는 이유는 간단해요. 실제로 이 차 신품 미션은 제가 알기로 한 400만 원 정도예요. 근데 이 차에 지금 신품 미션을 올릴 만한 값어치가 있을까? 라는 의문이 하나 생기고요. 또 두 번째, 보통 재생 미션을 씁니다. 왜? 보이시는 이 겉에 케이스죠. 케이스는 자기 걸 쓰는 거예요. 껍데기는. 하지만 안에 내품들의 문제가 있는 부분은 교환을 하고, 말 그대로 사용할 수 있는 건 사용하고, 그렇게 해서 재생 미션을 보통 만들어요. 근데 이게 금액이 거짓말 한 3분의 1로 줄어요. 금액대가 3분의 1이나 또는 뭐 한 40, 50%까지 줄기 때문에 최소 반타작 반은 줄기 때문에 재생 미션을 사용합니다. 자, 오늘은 저희 거래처에서 좀 그래도 여러분들이 소비자 가격보다는 훨씬 싸게 약간 반강제 협박식으로 해서 가져왔어요. 가져왔고 지금 달려있죠. 얘를 교환을 할 겁니다. 교환을 하면서, 자, 제가 하체도 이걸 좀 많이 바꿔야 된다 했어요. 그죠? 하체를 많이 바꿔야 된다 해서, 자, 쇼바는 미션 내릴 때 하고 상관이 없어. 쇼바 달려 있으니까. 하지만 나머지 하체가 있겠죠. 자, lower arm, 그리고 stabilizer 링크, stabilizer 고무, 그렇게 또 교환을 할 거야. 왜 교환을 하냐? 자, 교환하는 이유 보여드릴게요. Lower arm 상태를 한번 보실게요. 자, 지금 미션을 탈거를 하게 되면 이 크로스 멤버라고 하죠. 크로스 멤버도 같이 탈거를 하게 되어 있어요. 크로스 멤버를 탈거하면서 하체를 같이 교환할 거야. 왜? 교환하기 편하니까. 이 상태에서는 뭐 초보 기사든 누구든 공구를 <laughs> 사용하시는 분이라면 누구나 교환할 수 있는 상태예요. 자, 첫 번째 stabilizer 링크는 실질적으로 이렇게 나쁘진 않아요. 하지만 교환할 때 얼마 안 해. 얼마 안 해서 내가 바꿀 거고, 하지만 고무는 실질적으로 상태 안 좋아요. 실제로 이렇게 제가 stabilizer를 이렇게 움직일 만큼의 잘 안 움직여요. 이렇게 고무가 그만큼 노후가 많이 됐고, 이 부드러운 게 아니라 이제 경화가 되는 거죠. 경화가 되다 보니까 얘가 이제 이렇게 많이 움직이는 거예요. 실제로는 탱글탱글해. 내가 손으로 하기에 힘이 많이 들어. 그리고 lower arm, 특히 lower arm. 겉으로 봤을 때는 고무 이런 부싱이죠. 이런 부싱류가 눈으로 봤을 때는 깨끗해요. 눈으로 봤을 때. 근데 굳이 임마가 왜 바꿀까? 네 돈이 안 들어가서 사장 돈이니까 라고도 생각할 수 있겠지만, 실제로 우리가 하체를 쇼바, 뭐 lower arm, stabilizer, 링크 이런 걸 다 하체류라 하체 부품이라 하는데, 하체 부품을 교환하는 이유가 있죠. 보통 소음 때문에 교환한단 말이에요. 얘는 정상적인데 워낙 오래 방치되다 보니까 소음이 나요. Lower arm에서. 어떻게? 자, 보세요. 자, 차가 운행을 할 때 lower arm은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여요. 지금 소리가 나죠. 자, 고무가 이렇게 봤을 땐 뭐 갈라짐은 있으나 부싱하고 이 관하고 이게 뭐 완전 분리가 된 상태는 아니에요. 하지만 말씀드렸다시피 내린 김에 해야 편하고, 그리고 소음이 이렇게 나는데 당연히 바꿔야 되겠죠. 그래서 내린 김에 요렇게 오늘 작업을 해서 또 이제 며칠 운행을 할 거야. 하고 나서 이제 운행은 되니까 그러고 나서 뭐 뒤쪽 하체를 손을 대야 되겠죠. 가스 필터도 바꾸고 뒤쪽에서 소음이 나는 하체 부품들도 다 교환을 할 겁니다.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될 거고, 오늘은 일단 미션을 탈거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저거 해야 되니까. 어? 오랜만에 해도 몸이 기억하고 있다. 잘 안 떨어진다는 거. 내려요. 됐네. 내려왔다. 자, 이제 미션이 탈거가 됐어요. 아, 진짜 말 많고 탈 많았던 녀석이에요. 이미 뭐 구독자를 주니 많이 이 이야기가 나와서 수리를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과정인데 생각했던 것보다 금액이 너무 많이 들어갔던 거지. 그거를 나는 알고 있었지만 대표는 몰랐던 거야. 그래서 뭐 또 국산차하고 뭐 차 연식도 얼마 오래됐으니까 뭐 싸겠지라고 단순히 생각을 하다 보니까 금액이 생각보다 많이 나오게 됐어요, 지출이. 그래서 고민을 했지만 이게 진짜 구독자한테 갈지 안 갈지는 몰라요. 왜? 우리가 10,000명이 돼야 되니까. 근데 10,000명이 안 됐어. 근데 10,000명이 됐는데 한 3년 뒤에 됐어. 그때 되면 또 말이 달라지겠지. 그럼 다른 차를 그땐 준비해야 되겠죠. 왜 3년 뒤에 되면 이 차가 남아 있을지는 또 모르겠으나, 그때 돼서는 그때 가서 또 다른 대처 방안을 세워야 되겠죠. 하지만 일단은 약속은 약속이니까 준비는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미션을 내렸어요. 자, 미션을 내리면 다른 차량하고 좀 다르죠. 하이브리드인데 미션을 내리고 나면 이런 모터가 있어요. 얘가 있긴 있는데 얘가 쉽게 발전기예요. 이제 고전압 발전기를 전기를 만들어주는 거죠. 얘가 고전압 케이블이에요. 실제로 이제 하이브리드 차나 하이브리드가 아니라 일단 고전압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는 차량들은 배선이 고전압 쪽에 들어가는 배선은 자동 모든 회사가 제가 알고 똑같은 걸로 알고 있어요. 약속이야, 그건. 우리가 정비를 할 때 우리 그렇잖아. 플러스 마이너스 약속을 했잖아. 우리가 여기가 플러스고 여기가 마이너스라고 약속을 했잖아요, 우리끼리. 전 세계적으로 건전지. 얘도 마찬가지야. 고전압 배터리, 고전압이라는 단어가 들어간다. 고전압이라는 말이 들어갈 때는 배선은 색깔은 무조건 주황색이에요. 이렇게. 고전압 케이블이라고 하거든요, 저희는. 이 고전압 케이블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녀석을 사용하는 장치이기 때문에 항상 탈거할 때 절연 장갑을 끼워도 안 돼. 얘는 죽어요. 그래도 실제로 예전에 도요타 하이브리드에서 실제로 사망사고가 일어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더 이슈가 됐고, 정비기사들 사이에서는. 왜? 내가 될 수도 있거든. 그래서 최초에 실제로 했어요. 제가 이 차를 예전에 우리 김 과장과 함께 썰이에요. 실제로 있었던 일. 자, 고전압이라는 차량에 대해서 이쪽 계통의 수리를 하게 되면 고전압 차단기가 있습니다. 차단기가. 하지만 나도 이 차를 처음 엔진을 내릴 때 고전압 차단기가 어디 있는 줄은 알아. 차단을 했지. 시트를 다 드러냈는데, 뒷시트를. 얘는 조금 초기 1세대다 보니까 그런 생각을 못한 것 같아요. 지금 나오는 것들은 좀 예전보다 간단하게 해놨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시트를 다 떼야 돼. 다 떼야만 그 고전압 이제 스위치죠. 끌 수가 있단 말이에요. 끄고 막 엔진을 내리려고 제가 작업을 했단 말이에요. 아까 말했던 그 고전압 케이블. 손을 못 대겠더라고. 손을 대는데 땀이 줄줄줄 나. 그래서 이제 그때 당시에 김 과장이 저보다 어리니까 제 밑에 직원이었고 해서 제가 김 과장 불렀어요. 기범 일로 와봐. 오더라고. 야, 이거 한번 빼봐봐. <laughs> 빼더라고. 그럼 물어봤죠. 괜찮나? 그러니까. 됐다. 가봐라. 이랬죠. 그러니까 임마 이러더라고. <laughs> 뭐라 했노 그때? 아, 오래된 기억은 안 나는데 진짜 희한한 눈빛으로 왜 이거 저보고 시켰냐고 물어보더라고. 그래서 제가 감전당할까 싶어서 라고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그만큼 사람이 진짜 죽을 만큼 강한 전류가 흐릅니다. 실제로 저 같은 경우에는 고전압 배터리를 좀 달아본 적 경험 있는 한에서는, 많은 경험은 아니지만 경험을 해봤을 때 침수차 있죠. 침수차. 하이브리드 차인데 소나타 하이브리드 차였는데 침수가 됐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고전압 배터리 쪽에 물이 찬 거야. 그래서 사용을 못해. 바꿔야 됐어. 그래서 교환을 해봤는데 교환을 하고 나서 그 배터리 내부가 너무 궁금한 거야. 실제로. 언제 내가 보겠어. 그럼 한번 뜯어봤지. 셀이라고 하거든요. 그 부분은. 셀 여기에 있는 게 우리는 이게 배터리가 나갔다고 생각을 하고 멀티 테스터기로 그 모든 셀이 아닌 따로 이 한 줄만 빼서 멀티 테스트기로 전압을 측정을 해봤어요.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진짜 죽었다고 생각했던 그 고전압 배터리조차도 멀티 테스터기를 태워버리고 다마 테스터기로 탁 끄니까 그냥 그 다마 테스터기에 있는 전구가 터져버리는 거야. 그만큼 위험한 장치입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그렇게 달려있죠. 전문가가 아니면 보통 그러잖아. 저기 라디에이터 캡 보면 뭐 전문가가 아니면 뭐 함부로 열지 말고 꼭 정비기사, 전문기사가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화상을 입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문구가 보통 있단 말이야. 하지만 요즘에 나오는 고전압 차량에는 크게 다치거나 사망이라는 단어가 들어갑니다. 사망할 수도 있습니다라는 단어가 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항상 정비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 다이를 하고자 하는데 고전압 쪽에 내가 손을 대야 된다 하는 분들은 진짜 섣불리 손을 대시면 안 된다는 거 명심하시고 작업을 하십시오. 자, 이 차 같은 경우에 약간 CVT 미션이고, 명칭은 보통 이제 우리가 CVT 미션이라고요. 뭐 6단, 4단, 뭐 무단 변속기 뭐 이렇게 하지만 일단 얘는 CVT야. CVT도 무단 변속기 중에 하나죠. 자, 근데 얘를 그냥 바로 옮기는 게 아니라 이런 펄스 입출력 신호가 있고 inhibitor 스위치죠. inhibitor 스위치라고 해요. inhibitor, 맞지? 기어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요. 보통 이렇게 와 있으면 N이야. 이 구멍과 맞을 때 이게 중립이고, 이런 식으로 기어가 이렇게 움직이는, 실제로 기어 축을 움직여 주기도 하지만 이 기어 위치를 읽어주는 센서입니다. 이 녀석도 옮겨야 되고 얘도 옮겨야 되고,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이 차 같은 경우는 필터가 두 개가 있어. 이게 또 하나의 필터고, 보통 오일 팬 안에 있죠. 근데 여기 외부에도 이렇게 필터가 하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카트리지라 하지. 이만해. <laughs> 이만한데 일단 뭐 자기 역할을 하겠죠. 필터니까. 그래서 필터가 두 가지가 있고, 그런 식으로 보통 구성이 돼 있어요. 돼 있기 때문에 뭐 일단은 이 구성품들을 옮기고 나서 다시 재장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야. 괜찮나요? 예. 왜 그러세요? 큰일 났다. 내가 해야 되나? A, B, E 모드고, 에코, 스노우 모드 끝이네. 야, 니, 아니면 이거 해도 되잖아. 얼마나 돌려야 되노? 이렇게 돌려야 되지. 님 그렇게 돌리래. 니가 들어줘야 된다. 그럼. 오케이. 일단 걸었고. 20이요? 근데 이제 오래되다 보니까 고무가 너무 경화가 되다 보니까 소리가 나는.
아까는 제가 그냥 살짝 살짝 들어도 꿈쩍꿈쩍 하지만 지금은 양손으로 해야 돼. 엄청 뻑뻑하지. 근데 지금 나오는 차들은 거의 안 움직여요. 현재 나오는 차들은 거의 stabilizer가 위치가 거의 고정됐다 해야 되나? 뭐 그 정도로 옛날보다 훨씬 더 강성이 좋고 고무 재질도 요즘 거는 지금 이게 옛날 거잖아. 이렇게 하면 요즘 거 이렇게 빡 해버리면 안에 쇠판이 있어서 휘어버려. 실제로 진짜 완전히 이렇게 딱 꺾어버리면 꺾여 좀. 그만큼 이 고무 재질도 좀 달라졌지만 뭐 이때 이 정도면 뭐 충분하지. 그리고 아까 교환했던 lower arm도 이제 소음이 안 나. 자, 움직여도 삐걱삐걱 소리가 안 나기 때문에 뭐 요 정도 했으면 지금 하체는 얼추 프론트 쪽이죠. 하체는 다 수리가 됐다고 봐야 돼요. 하지만 뒤에가 문제인데, 뒤에는 주행이 되니까 일단 내가 탈 거야. 난 소음 나도 탈 수 있으니까. 소음 나도 그냥 탈 거고, 진짜 뭐 필요한 사람이 생기면 그때 해도 늦지는 않아요. 왜? 내가 타는데 무리 없으니까. 난 굴러가게끔만 하기 위해서 지금 수리를 하고 있는 거고, 구독자가 생겨서 줘야 되는 입장이면 뒤에도 내가 어쩔 수 없이 해야 되겠지. 아, 귀찮다. 내가 왜 그런 말을 했는지 모르겠어. 지금 사서 고생이야. 나 솔직히 미션 때문에 저거 그냥 폐차하면 안 돼요 이랬는데, 대표도 뭐 돈도 돈인데 약속을 일단 우리 지키는 쪽으로 가야 안 되겠니? 하길래 지금 하고 있는데, 아무쪼록 뭐 작업이 잘 되고 있어요. 지금 오늘 완전 이거 타고 퇴근할 거야. 빨리 해야 돼. 아, 예, 일어나시겠어요? 머리. 오케이. 일단 올라갈게. 이거 조인트 뒤로 가야 돼. 진짜? 뭔 소리? 뭐 집중이 돼야지. 야, 그리고 저거 쓰라고 에어컨 놔뒀지. 그것 때문에 난감해가지고 못 빼. 안 샜는데, 분명히 안 샜는데. 내가 인조를 바꿨어. 누가 또 이제 작업이 끝나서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 있는 고전압 차단기를 올리기만 하면 시동을 걸 수가 있어요. 보통 이제 올릴 때는 빨간 버튼을 누른 후에 올려야 돼요. 내릴 때는 그냥 내리면 돼요. 근데 올릴 때는 그냥 하면 안 올라가요. 꼭 빨간 버튼을 누른 뒤에 이렇게. 이게 옛날 방식이고 요즘에는 그냥 아예 클립을 빼는 거야. 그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아, 핸들 안 꽂았다. 아, 너무 좋다. 오, 충격 없어. 확실히 잘 됐어, 잘 됐어. 기범아, 정리하라 가자 빨리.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 작업이 끝났고 이제 마무리를 하기 위해서 퇴근을 할 거예요. 시운전을 해야 되겠죠? 시운전을 하기 전에 지금 시간이 퇴근 시간이 다 됐다. 너무 좋다. 그래서 우리 김 과장과 빨리빨리 한 거야. 오늘 빨리 끝내고 돈 내기로 하죠. 우리 <laughs> 옛날에 노가다 할 때 돈 내기. 이거 요까지 이거 하면 빨리 가도 된다. 자, 퇴근 시간 전까지 끝냈어. 그래서 아직까지 퇴근 시간이 아직 1시간 정도 남았지만 시운전을 빌미로 빨리 정리하고 옷 갈아입고 집에 갈 겁니다. 앞으로 정말 10,000명이 됐을 때 어느 분이 진짜 우리가 10,000명이 돼서 구독자분이 원하시면 드릴 차예요. 그리고 그래서 투명하게 수리하는 과정을 찍었고, 자, 바뀐 것도 봤죠? 표가 나잖아. 디스크 바꾼 것도 변하고, 자, 하체 마리는 다 교환이 된 상태고, 그래서 정말 탈 수 있는 차, 안전한 차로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다음에 이제 한동안 제가 타다가 하체, 뒤쪽 하체 부분도 수리하는 과정이 뭐 이제 기회가 되면 또 찍을 거고요. 그리고 정말 10,000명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뭐 2년이 걸릴지 3년이 걸릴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이 차가 살아있는 동안은 구독자한테 드리겠다. 약속을 지킬 거고요. 이상 하오르모터스 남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오르모터스에서 대표를 담당하고 있는 송동혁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다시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매주 화요일, 금요일 저녁 6시 30분에 아무도 알려주지 않는 차량에 대한 그것을 저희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